네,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한동하 원장입니다. 아, 질문 내용에 따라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음, 자반은 약을 두 번 복용하면서 나타나지 않아서, 그리고 또 아토피 증상이 심해서 처방을 바꿨죠. 이 처방 복용하면서 이제 피부 가려움증이나 아토피 증상 많이 완화가 될 겁니다. 아, 당연히 이제 때를, 아, 그쵸, 뭐 때는 밀지 않으셨는데, 음, 지금 이제 보통 이제 이런 경우에는 그 약산성 비누를 사용하면 좋은데요. 일반 비누를 뭐 혹시 사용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약산성 비누는 제가 이제 환자들한테 많이 권하는 게 이제 바디바라고 있습니다. 어머니한테 지금 권해 줬는지 거기는 뭐 지금 설명이 없네요. 바디바라는 비누는 약산성 비누고, 뉴스킨이라는 이제 브랜드를 아실까 모르겠습니다. 뉴스킨에서 나온 바디바인데 약산성 비누 자체가 이제 보습 효과도 있고 항균 효과도 있습니다. 어, 구하시는 방법은 한동하 한의원 홈페이지 오른쪽 맨 아래 보면 영양요법 파마넥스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배너가 있습니다. 그 배너를 클릭하시고 어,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회원가입은 지더블유피 회원이 있습니다. 소비자 회원인데 거기서 회원가입하시고 바디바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이제 브랜드 버튼이 파마넥스도 있고 뉴스킨도 있고 뭐 빅플래닛 뭐 그런 게 있는데 뉴스킨을 클릭해서 어, 바디바라는 비누를 찾으시면 됩니다. 어, 아마 이거 일반적인 이제 스킨 그 피부 케어 쪽 항목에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화면에도 아마 나와 있을 거니까 바디바 비누를 해서 어, 사용하시면 좋겠고, 그 음부 있는데도 이렇게 잘 씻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가져간 아네리 크림을 살짝 발라줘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가끔 다리가 아프다고 어, 말을 한다면 지금까지 운동이 계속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일 때 다리가 좀 이제 뻐근하거나 이제 그럴 수 있고, 지금 자반증 때문에 다리가 아플 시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운동을 좀 해보시고, 만약에 또 운동을 했는데 자반이 올라온다면 좀 이제 자제를 해야 되겠지만 자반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가 이제 한참 됐기 때문에 운동해보시고, 모발 검사 결과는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아연 결핍증이 없어서 제가 뭐 특별한 제품은 이제 설명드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품 구해서 복용하신다면 어, 종합 영양제를 구하시면 됩니다. 비타민, 미네랄이 골고루 들어있는 영양제를 구하시면 되고, 오메가삼 지방산도 하나 구해서 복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어린이용 오메가삼 지방산을 구하면 되는데, 만약에 이제 병원에서 취급하고 있는 제품을 이제 구하신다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한의원 홈페이지 오른쪽 맨 아래 그 파마넥스 배너를 눌러서, 건강기능식품 배너를 눌러서 회원가입을 아까 이제 하자고 말씀드렸죠. 거기에서 파마넥스를 클릭하셔서 어, 제품 쇼핑, 쇼핑을 클릭하시면 제품들이 나오는데, 거기서 정거멀즈 에스씨에스, 정거멀즈 에스씨에스와 바로 옆에 있는 키즈 오메가를 구해서 복용을 시키면 좋겠습니다. 정거멀즈는 어린이용 종합영양제고, 키즈 오메가는 어린이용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그리고 기운이 체질은 소음인입니다. 소음인이어서 예전에 그 썼던 면역 안정 효과 있던 한약을 먹고 설사기가 좀 있었던 거죠. 위장이 별로 좋지 않은 체질이죠. 그러면 이제 음식도 좀 따뜻하게 담백하게 소화가 잘 되게 섭취를 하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로 하고 또 한약 잘 복용하시고 한 삼, 사 일 남으면 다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